자, 봅시다. 유형책 108쪽이에요. 네. 대표 문제 바로 시작할게요. 32번. 누가 자꾸 얌얌거려 아주 그냥. 자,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넓이는 341 제곱센티미터. 원기둥의 높이를 물어봤네요. 지금 옆면의 넓이를 단서로 주고 높이를 물어봤다. 그 그림의 전개도 보이지 얘들아?
네.
나 요거 옆면만 그릴게. 요거 옆면이에요.
네.
자, 여기 높이 모르니까 네모 그림에다 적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우리 지금 옆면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그 그림을 가만 보니까 얘들아, 옆면에서 우리 구할 수 있는 거 지금 있다. 어디 먼저 구할 수 있게?
가로.
원주 세로 아니 가로 가로.
그치. 옆면의 가로. 동그라미 1번에서도 그러네요. 옆면의 가로는 뭐랑 같다?
원주.
원주.
그치, 원주. 뭐 곱하기 뭐야?
10 곱하기 3.5.
얼마?
31.
31.4.
31.
그냥 31이지?
아, 31.
그러면은 지금 가로가 31cm 있고요. 그러면 됐네. 옆면의 넓이 알려줬잖아요. 그러면은 31 곱하기 높이가 몇이랑 같아야 돼?
31 곱하기 높이가 34.1이요. 아, 341.
341이요. 그쵸? 따라서 네모는 341 나누기 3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얼마 나와요?
11.
11. 오케이. 그래서 규훈이 핸드폰 뭐지? 이거다. 규훈아, 이거 모음 된다 지금. 모음 처리해놓을게.
네.
다음에 낼 때 모음 해줘 규훈아.
네, 알겠습니다.
네, 11cm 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옆에 뭐 다 똑같겠지? 34번은 가로를 안 알려주고 세로를 알려줬네. 똑같죠 뭐. 자, 35번 보겠습니다. 원기둥을 네 바퀴 굴렸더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바퀴 굴렸더니 지나간 부분의 넓이가 624제곱센티미터. 밑면의 반지름을 물어봤네요. 봐봐 얘들아, 원기둥 지금 그려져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네.
이렇게. 자, 그려져 있는데 얘를 이제 굴렸대. 몇 바퀴 굴렸다고?
네 바퀴.
네 바퀴. 그러면 얘들아, 원기둥 굴리면 요 옆면만큼 굴러가는데요. 좀 더 정확히 얘기를 하면 옆면에다가 페인트 칠을 분홍색으로 쫙 해. 그다음에 굴려. 네 바퀴 굴려. 그러면 중간에 휘지만 않는다면 이렇게 반듯하게 굴러가겠지? 그래서 여기에 딱 도착을 했어. 그럼 요만큼이 네 바퀴 굴러간 부분이잖아.
네.
그럼 네 바퀴 굴러간 넓이가요, 뭐랑 같을까?
원주 곱하기 4.
원주 곱하기 4? 그거는 요 길이네, 길이. 그럼 넓이는?
곱하기 세로.
옆면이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원주 곱하기
원주 곱하기 아니 높이.
어? 원주 곱하기 4 곱하기 높이?
맞는 것 같은데.
조금 맞긴 한데 잠깐만. 맞는데 자, 다시 단계 단계 얘기를 할게요. 자, 굴렸어. 굴렸어. 자, 그러면 지금 다시 설명을 하면 만약에 여기다가 분홍색을 묻혀서 쫙 굴려, 네 바퀴를. 그럼 요 길이가 원주의 4배랑 같겠지?
네 바. 네.
네.
원주의 4배. 근데 지금 이 길이 얘기 안 하고 있어. 문제에서 넓이에 대한 얘기하고 있어. 넓이에 대한 얘기.
네.
그럼 여기에 딱 도착을 했어.
네.
도착을 했어. 그러면 여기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뭐랑 관련이 있을까, 얘들아?
옆면에 넓이.
옆면의 넓이. 그치? 한 바퀴 굴리면 옆면 넓이만큼 칠해질 거잖아. 그럼 여기 이 넓이는 뭐랑 관련 있어?
옆면의 넓이.
원주. 아,
옆면 넓이의 몇 배랑 같을까?
4배.
4배.
그치? 옆면 넓이의 4배랑 같겠지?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물어본 거면 내가 이걸로 접근하겠는데 이거 물어본 거 아니죠. 여기 얘기한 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동그라미 1번 진행할게요. 옆면의 넓이를 물어봤네. 자, 옆면의 넓이 4배가 뭐랑 같다고?
원주의 4배.
어?
어?
옆면 넓이.
옆면 넓이 4배가 뭐랑 같다고? 몇이랑 같다고?
624.
그치, 624. 이해된 거야?
네네.
그럼 옆면 넓이 식 어떻게 돼, 얘들아?
624는 4.
그치, 그치. 잘했어. 나눠서. 그래서 지금 뭐 그림에서 높이 알려주긴 했는데 아직 쓸모 없어요. 아직은. 그럼 옆면 넓이가 얼마 나와? 100?
100, 150.
156.
그치. 156 제곱센티미터가 넓이, 옆면 넓이. 이제 우리가 아는 거 해야지. 자, 밑면의 반지름을 물어봤단 말이죠. 근데 동그라미 2번 보면 밑면의 둘레 물어봐. 우리 밑면의 둘레 두 글자로 뭐라 그래?
밑면의 둘레?
원주.
원주.
원주라 그러지. 그래서 동그라미 2번에선 지금 원주 물어보는 거거든. 자, 이제 한번 활용해 봅시다. 옆면의 넓이가 공식이 어떻게 돼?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곱하기 세로. 근데 그 가로가 뭐랑 같지?
원주.
원주. 세로는?
높이.
높이. 그럼 원주 곱하기 높이가 옆면 넓이잖아요. 그럼 이제 할 수 있겠다. 원주는 뭔지 모르니까 원주라고 부르고 높이 얼마라고? 원주 13. 13이랑 곱해서 몇이 나와야 된다고?
156.
156.
그치, 156. 그러면 원주 얼마?
원주 12.
2.
그치. 이게 동그라미 2번. 그럼 이제 동그라미 3번. 밑면의 반지름. 반지름 알려면 뭐부터 구해야 돼? 원주 가지고?
지름.
지름.
지름, 그치. 자, 지름. 지름 공식 어떻게 되지? 동규야?
원주
지름 공식.
원주 나누기 원주.
그치. <clears throat> 원주 나누기 원주 U. 몇 나누기면? 얘들아?
12 나누기 3.
아, 3이야?
네.
착한 문제네. 지름은 얼마?
4.
4.
4. 따라서 반지름은?
2.
2.
그치. 신나게 구해놓고 지름을 답으로 쓰면 진짜 슬프겠죠.
네.
다 잘 풀었는데 갑자기 쌍둥이 문제 하나 나오고 하면은 슬프겠지. 잘 적어두시고요. 자, 38번. 직사각형 종이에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려서 원기둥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밑면의 반지름을 3cm로 하여 최대한 높은 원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면 높이를 몇 cm로 해야 하냐 물었네요. 자, 얘들아, 저 종이에다가 뭘 그리겠다고?
원주 전개도.
전개도, 그치? 자, 전개도를 그릴 건데 우리의 목표는요, 최대한 높은 원기둥을 만들어야 되거든?
네.
그러면 일단 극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도화지가 이렇게 있어. 이만큼 그릴 거 아니지, 얘들아?
네.
최대한 꽉꽉 채워서 그리면 되겠지? 동규 이해돼?
1.
여기 봐야 돼. 이거 생각보다 많이 틀려. 그럼 봐봐. 전개도를 코딱지만큼 그릴 건 아니고요. 최대한 꽉 채워서 그릴 건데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해야 돼. 우리가 보통은 전개도를 가로로 그리는 편이란 말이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일단 밑면을 저기다가 딱 맞춰. 그 다음에 옆면이 여기 가로가 25cm인지 몰라.
네.
밑면에 반지름 알려주긴 했으니까 계산하면 되긴 하거든, 이 가로는.
네.
근데 일단 몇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놓고 두 밑면만큼은 딱 맞추는 거야. 높이도 최대한 크게 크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전개도를 그릴 수도 있지만 옆으로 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해돼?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머.
아씨, 너무 극단적이네.
너 너무 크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가 그랬냐?
선생님이요.
어이가 없네. 누가 그랬대. 이 정도. 그래서 높이도 최대한 크게. 우리의 목표는 그거니까. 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반지름을 여기다가 다시 한 번 더 3cm. 자, 그래서 일단 내가 방금 얘기를 했듯이 가로 모르니까 해결이라도 한번 해봐야겠죠.
어이구.
계산을.
처음으로 그려본다.
이렇게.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아마 이렇게 될 거야. 만약에 이 옆면의 가로를 계산했는데 25보다 길어. 그럼 이렇게 못 그리겠지?
네.
근데 당연히 25보다 길면 이렇게도 못 그리겠지.
네.
그런 식으로. 그래서 길이 계산해가지고 가로로 그릴지 세로로 그릴지 그거부터 판단하시면 돼요.
선생님.
예?
저거 그 빈 공간을 무조건 만들어 놔야 돼요?
예. 여기?
네네. 그 아니 저거 그 가로 해가지고 네네.
여기? 딱 맞을 수도 있지. 이 원주가 요 밑면에 옆면에 가로가 딱 16cm 나오면 딱 여기 맞추어지겠지. 그건 계산해봐야 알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에서 옆면 가로 물었지 얘들아. 옆면 가로는 뭘 구하면 되지?
원주.
원주 구하면 되지? 그러면 10 말해볼까?
3 아니 6 곱하기 3
곱하기 3.
그치, 6 곱하기 3 얼마?
18.
18.
18. 어? 그럼 얘들아 위에처럼 그려야 돼? 아래처럼 그려야 돼?
위, 아래처럼.
아래처럼?
네.
아니지. 얘 지금
아.
위에처럼 해야지.
16이지.
아, 아.
여기가 18이니까 넘어가는 게 확정된 거지. 이게 18이니까. 이해되는 건가?
네.
그래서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야. 이해됐지?
네.
자, 그럼 이거 동그라미 1번 답이 나왔고 동그라미 2번. 이제 하면 돼. 봐봐 얘들아. 너네 그 동그라미 2번에 자리 좀 될 텐데 직사각형 하나 그려서 지금 내가 그리는 거 똑같이 그리세요. 이렇게 해서 반지름 3cm, 그 다음에 가로는 방금 구한 18cm. 이렇게 그려봐.
네.
그렸다면 이제 진행할게요. 우리가 궁금한 건 전개도에서 어디가 궁금하지? 얘들아?
높이.
높이가 궁금하지? 봐봐, 높이 이거죠? 이거죠? 근데 이거 어차피 3분이니까 내가 이쪽으로 끌고 와서 여기 길이라고 해도 되겠네? 이해되나?
네.
여기를 네모 센치라고 해볼게. 여기가 높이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그린 그림이 원이 저 양 끝에 딱 붙어 있지? 그럼 얘들아, 너네 이 길이 얼마라고 하고 싶어?
6cm.
6cm. 그럼 이게 6cm네. 이해되는 건가? 여기가 지름. 이게 6cm. 그럼 여기 남은 공간, 여기도 6cm.
6cm.
요거가 지름이니까 여기도 지름 6cm. 그래서 6 더하기 6 더하기 네모가 얼마였는데 얘들아?
16.
16, 그치? 여기 도화지 세로가 16cm였잖아. 얘가 16. 따라서 네모는?
4.
그치. 그래서 최대한 높게 만들면 높이가 4cm가 돼요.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하면 되고, 그래서 39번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옆면의 가로 먼저 계산을 해. 원주 계산을 해서 원기둥 전개도를 가로로 그릴지 세로로 그릴지 판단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높이 계산하면 되고, 근데 내가 미리 풀어봤는데 얘들아, 40번 봐봐. 40번은 둘 다 된다. 이건 조금 그래서 도와드리려고요. 지금 가로가 세로보다 짧은 도화지가 있는데 가로 얼마래 얘들아?
45.
45. 세로는?
4, 54.
54. 자, 일단은 원기둥의 옆면 가로부터 얘기해줘봐. 원주.
가로 원주
40.
옆면 가로 얼마나?
42.
45.
어?
I L A O L A.
4, 40,
원주.
42.
그치? 14 곱하기 3인 거잖아.
네.
자, 42cm 나온다?
네네.
그럼 42cm니까 얘들아 얘보다 짧지?
네.
그럼 가로로 그릴 수 있겠네? 이렇게. 근데 얘보다도 짧지?
네.
그럼 이렇게 옆으로도 그릴 수 있겠네?
네.
그러면은 둘 다 고려해야 돼요. 둘 다 고려해서 우리가 목표하는 높은 높이를 이제 판단해야 되거든. 자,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밑면만큼은 양 끝에 딱 닿게, 그다음에 옆면이 42인 게 나왔으니까 끝까지 안 가고, 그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자, 요거가 얼마?
42.
42. 한 번 더.
42.
42.
42. 자, 높이 한번 찾아봅시다. 높이 여기잖아.
네.
네.
여기가 높이. 자, 뭐에서 뭘 빼면 돼? 여기 기역 그림에서.
그 45에서 42. 아, 높이.
54에서
54에서
그 원의 지름을.
그치. 원 지름 얼마지 얘들아?
14.
14. 그럼 이만큼이 14인 거죠?
네.
14. 요만큼도 14.
14.
그러면 54에서
10, 28을 빼요.
28을.
그치.
28.
14 두 개 빼. 이렇게. 그래서 뭐가 더 긴지 판단해야 되고, 니은도. 니은은 이번엔 어디에서 뭘 빼야 돼? 이게 높이인데.
42에서
원.
42, 14.
14를 빼야지. 이렇게.
네.
14 빼야지. 그래서 니은에서는 42에서, 45에서 빼야지. 14 두 개. 그래서 뭐가 더 긴지 판단해가지고 더 높은 거 물어봤잖아. 더 높은 거를 답으로. 계산은 안 할래요. 풀이 잘 적어두세요. 풀이 잘 적어두세요. 동규 풀이 적고 있죠?
네.
네. 41번 해도 돼요? 할게요. 한 변을 기준으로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한 바퀴 돌렸을 때 만들어지는 입체도형의 전개도를 그렸습니다. 그린 전개도의 넓이를 물어봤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그거 얘들아 그 그림에 그려져 있는 거 잡고 돌리면 뭐 만들어져?
원. 이동.
원기둥.
<laughs> 원기둥 만들어지죠?
네.
자, 그럼 원기둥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림에다 한번 그려봅시다. 자, 너네 지금 요거 그려져 있지, 얘들아?
네.
네.
요거 꼭지점 잡고 돌려야겠지? 꼭지점 잡고 한 바퀴 돌려주시고, 여기도 꼭지점 잡고 한 바퀴 돌려주시고, 이렇게 그려놔봐. 자, 이렇게 했을 때 1번 반지름 밑면의 반지름 몇 cm 돼요?
10, 아니 7cm.
아니, 7cm.
그치, 반지름 7cm. 그 다음에 높이 4cm. 높이 4cm. 빈칸 채우면 되고. 자, 동그라미 2번. 지금 이제 전개도 넓이 물어봤는데요. 얘들아, 전개도 펼쳤다 생각하면 이거 그냥 뭐 구하면 돼?
원기둥.
원기둥의 무엇?
전개도.
그래서 전개도 넓이 물어봐.
겉넓이. 겉넓이.
겉넓이 구하는 거지? 전개도 넓이는 겉넓이에요. 전개도 넓이는 겉넓이. 자, 얘들아, 겉넓이, 겉면의 넓이 합이지? 겉면 뭐뭐 있지?
밑면.
원. 원 두 개.
밑면 몇 개?
아, 밑면 두 개.
두 개. 그치? 그러면 밑면의 넓이, 원의 넓이 두 개에다가 옆 넓이 더하면 되겠죠.
옆넓이.
그래서 지금 동그라미 2번 보면 옆 넓이 먼저 물어본 것 같아. 그쵸?
밑면.
맞아?
밑면 먼저.
밑면 먼저 물어봤어?
네. 한 밑면의 넓이.
헉, 그러네. 한 밑면의 넓이. 자, 이건 쉽겠다. 어떻게 식 세워, 얘들아? 밑면.
밑면. 4, 7 곱하기 7 곱하기 3.
응. 그치. 원주율 3이야?
네.
오케이. 얼마?
49.
응.
149.
147.
147. 147.
147. 오케이. 하고 제곱센티미터.
곱하기 2.
이거는 동그라미 2번.
아,
한 밑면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이거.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이제 옆면의 넓이지? 맞지?
네.
응. 자, 다시 한 번 더. 옆면의 넓이가 뭘 구해야 된다고?
옆면의 넓이는 원주 높이
는? 응. 그치. 원주랑 높이 어떻게 얘들아?
곱해요.
곱해요. 좋아요. 그러면 원주식 14 곱하기
14 곱하기 3.
곱하기 높이 4 얼마?
4.
계산하시오.
42. 168.
오케이. 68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동그라미 4번. 겉넓이 물어본 거니까 147에다 뭐 하기로 했지 우리?
곱하기
그치.
곱하기
곱하기 2. 이거 잊으면 안 돼. 곱하기 2 더하기 168. 답은? 아이봐. 곱하기 2 먼저.
200.
응.
294.
응. 더하기 168. 얼마게?
일단 400은 넘어요.
아, 얘, 우와, 대단한 정보다.
462.
오케이. 제곱센티미터까지.
모르는 거 질문 있으신 분? 괜찮아요? 네.
네.
그다음에 43번은 약간 함정이 있어 보이거든? 근데 문제만 잘 읽으면 되니까 진짜 문제 잘 읽어. 43번 문제 잘 읽어요.
회전축이 없구나.
문제 잘 읽어요. 어디가 회전축인지.